책상에 난장판이니까. 여기 일단 이거 여기 앉아서 하자. 오? 오케이. 안녕하세요, 소티비 게임튜브입니다. 오늘 아까 때 또 마크인데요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궁금했던 게 이게 한 바퀴를 도는데 제가 내 역을 정말 만들었거든요. 총 구십 개의 역을 다 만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이게 한 바퀴를 도면은 저기까지 가면은 아니 어, 저기까지 가려면은 과연 몇 분 몇 초가 걸리는지 한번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누가 타이머 달래요? 어, 지환씨 폰이 깨끗하니까 지환씨 폰으로 할래요?
네?
몇 분 몇 초가 걸리는지. 스톱워치 누가 들래요?
제가 할게요.
오케이. 스톱워치 C O C. 자, 아, 잠깐, 아, 자, 아, 잠깐, 타임, 타임, 타임. 아, 내가 이거 시작하라고 해. 시작하라 하나만 해. C U 시작. 오케이. 출발했습니다. 현재 열차는 정발산역을 통과합니다. 시간은 칠 초 정도 됐고요. 이게 근데 이게 핸드폰을 이게 핸드폰이 굉장히 이게 새 거예요. 이게 지한 씨가 최근에 폰을 바꿨거든요. 오늘 오늘 바꿨대요. <laughs> 아, 진짜 부러워. 지금 열차는 현재 이거 무슨 역이야? 원흥역을 통과한, 오, 원흥역을 통과하고 삼송역도 통과해요. 지축기지. 오케이. 중.
어, 벌써 삼십 초?
오, 야, 삼십삼 초? <laughs> 잠깐만. 이게 최대한 기록이 빨리.
근데 왜 이렇게 느리지?
난 맞아, 이게 살짝 느려, 살짝.
나도 마크 했었는데 지웠었는데 그 마크 이름이 짝퉁 마크였거든?
아, 그 체험판?
어, 그거. 아니, 체험판 말고.
어. 아, 그거 블록후라우지 말하는 건가?
그거 있잖아. 응, 그거. 그런 것처럼 그 마인크래프트 게임이 있는데.
현, 어! 일 분 경과?
어, 뭐야?
자, 지금 이제 현재의, 현재 열차는 옥수역을 거의 다 갑니다. 옥수역 도착했습니다, 이제. 옥수역을 도착한 현재 시간 일 분 십일 초! 아니, 아, 아, 아니, 아니, 반도 못 왔는데 뭐 벌써 일 분 십일 초? 사십오 개 역을 지나야지 반 온 건데.
나는 이거, 나는 이거보다 더워. 여기에서 슈, 슈.
나의 예상 한 삼 분 삼십 초? 조금 많이 나올 것 같아.
나는 사 분.
사 분? 오케이. 현재 열차는 이게, 이게 지금 무슨 역을 통과?
곧 있으면 이 분이 됩니다. 이 분 하기 전.
현재 열차는 이제 학여울역을 통과했습니다. 대청역, 오케이. 일원역, 수서역,
나는 하늘에서 저기 바, 저기 태양, 저기 태양까지 한 일주일 걸리게 거기에서 슝 내려.
가락시장. 이 분, 이 분! 지금 이 분 경과에 현재 구독과 좋아요 꾹 역에 도달했습니다.
뭐야?
구독과 좋아요 꾹 역. 덱, 수역을 통과합니다.
우와.
여기 이제 댓글역이죠? 새로 개봉된? 바로 역입니다. 댓글역! 오케이. 그 다음 역은 실버 버튼 역인데, 따다! 다음 역 골드 버튼. 저거 아닙니다. 저거입니다. 저거. 금블럭. 어, 오케이. 골드 버튼. 이 분 삼십 초를 돌파 중입니다. 오, 다이아 버튼과 레드 다이아몬드 역을 통과하고, 전부 다, 전부 다 그냥 통과하는 열차입니다. 거의. 어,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아, 알림 설정, 댓글역인가, 여기가? <laughs> 아, 전부 다, 전부 다 합친 역. 거의 삼 분에 도달하고 있습니다. 최지한 씨, 아니, 지한 씨 대답을 받을 것 같습니다. 약간. 예. 오케이. 오, 여기. 마지막 역이 저기 있다.
열
마지막 역 저기 있다. 현재 시간 삼 분 오 초. 지금 열차는 부겜역을 통과합니다. 로블록스 반명. 로블록스역. 마인크래프트 역인데 이제 다음 역이 저기 청금석, 저 청금석 블록으로 되어 있는 게 마인크래프트 역입니다. 호호. 다음 역은 이제 브롤스타즈역. 오케이. 수, 수 프렌즈였나? 여기 이제. 오케이, 수 프렌즈역. 아, 저거는 방금 전에 그 실버 버튼요. 와, 또다시 마지막 역이 보입니다. 삼 분 삼십팔 초! 그니까. 잠깐만, 그 지환씨 예상도 틀린 것 같은데? 이거, 이거 한 육 분은 걸리겠다. <laughs> 현재 촬영 시간 오 분 경과했고요. 이거, 이거 지금 무슨 역을 통과하는 거야, 이게 지금? 이게 지금 부계정 사역을 통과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사 분 경과에 부계정 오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. 부계정 구까지 있어요.
도대체 어디까지 만든 거야?
삼백구십구까지 만들었어. 삼, 삼 개, 삼백구부터 삼백구십구까지 만들었어요. 총, 총 구십 개의 역을 만드는 거야. 절반 이상은 간 거, 간 거 같아, 이제. 부계정 팔! 지, 자, 지금 이제 부계정 구 역. 자, 이제 마지막 부계정 역을 향해 간대. 마지막 부계정역 도착. 예, 사 분 삼십이 초. 잠깐만.
찐게장역. 찐게장. <laughs> 다음 역은 이제 수, 수버거라고? 뭐야 이거? 수, 수버거. <laughs> 맛있는 햄버거? 저한테는 근데 맛있진 않아요.
뭐야, 왜 뒤로?
아, 이거 백해서 가는 거예요. 이거 back, back, back. 오! 오 분 건가? <laughs> 잠깐만.
니 처음부터 다시 가는 거야?
아니? 오케이.
뭐야, 지금? 뭐,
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무슨 역을 통과하는지도 모르겠어. 속도가 조금 빨라 이제 슬슬. 이 역은 이 역은 무슨 역이지? 잠깐만. 또 삼백팔십구. 일정구동만. 아, 수호동역. 이 역, 이 역이 참, 참 길어요. 수호동. <laughs> 수호동.
육 분은 넘겠다.
육 분 넘겠다. 한 육 분 삼십 초? 역 여덟 개 남았습니다. 역 일곱 개 남았습니다. 역, 역 여섯 개 남았고요. 이제 역 다섯 개. 자, 이제 슬슬 그럼 준비해야 됩니다. 역 네 개. 근데 이게 역 세 개 남았는데 이제 역, 역 두 개에서 역 한 개의 거리가 굉장히 넓단 말이에요. 역 두 개 남았어요, 이제. 오, 이제 역 한 개 남았다. 다음 역이 이제 마지막 역입니다. 저거 아니야. 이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진짜 마지막 역은 저거야, 저거. 저기, 저기. 자, 과연 결과는? 호호! 육, 아니, 아니, 이거 왜 또 뒤로 갑니까? 육 분 삼십오 초요, 육, 육사.
와, 대박이다.
육 분 삼십오 초? 잠깐만, 이거, 이거, 그러면 이거 상행이랑 하행 둘 다 가면은, 이거 뭐, 이거 뭐 십삼 분이 넘게 걸린다는 뜻 아니야? <laughs> 야, 육 분이나 걸린다고? <laughs> 내가 참 길게는 만들었구나. 촬영 시간이 벌써 팔 분이 넘었습니다. <laughs> 레전드다, 레전드야. <laughs> 영상 끝날까요?
와.
영상 끝날까요, 이제?
네.
오케이, 잠깐만요. 나 이거 썸네일 정해야지, 썸네일. 마지막 역 썸네일. 마지막 역이 이 역, 이 역이었지? 오케이. 썸네일. 아, 잠깐만, 이거, 아, 잠깐만, 이거 썸네일 정할, 정할 수가 없네. 이거 원래 같은 썸네일 이거입니다. 자, 원래 같으면, 아, 원래 같으면 아니라 수호랜드, 수호나라. 저 마지막 역이 수호나라역입니다. 네, 아무튼 간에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요. 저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? <laughs> 아니.